사범대학 비대면 면접 막힘없이 해결! 첫 번째로 카메라, 마이크가 연결된 노트북 또는 스마트폰을 준비해주세요. 면접 프로그램 URL은 면접고사 당일 아침 문자와 메일로 전송됩니다. 그 다음 신분증을 꼭 준비해주세요. 신분증으로는 주민등록증, 학생증, 운전면허증, 여권, 주민등록증 발급 신청 확인서 정도면 됩니다. 아참! 여기서 주의할 점은 애플 방침에 따라 iOS 계열 디바이스인 아이폰, 아이패드 등은 녹화가 안 돼요. 하지만 iOS 계열 디바이스 사용자는 수신한 URL을 안드로이드 기반 기기에 전송한 후 해당 기기에서 면접 답변을 촬영하여 업로드하시면 됩니다. 면접 URL은 수험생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보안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면접 프로그램을 실행시키기 위해서 크롬을 기본 브라우저로 설정을 해야 하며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꼭 확인해 주세요. 노트북과 스마트폰에서 면접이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는 기기에서 수신된 메일 또는 문자를 확인해 주세요. 이런 형식의 주소가 확인이 될 거예요. 주소를 복사해서 크롬에서 붙이거나 클릭을 하면 이런 화면이 뜰 거예요. 화면을 확인해 주세요. 노트북은 가로, 스마트폰은 세로 형태이며 나머지 보이는 부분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노트북은 우측, 스마트폰은 하단에 보이는 세 개의 버튼이 있을 거예요. 각각 순서대로 신분증 촬영 버튼, 녹화 버튼, 업로드 버튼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신분증 촬영 버튼을 클릭하면 안내창이 뜨고 확인을 누르면 화면의 카운트가 시작됩니다. 카운트가 끝나기 전에 가지고 있는 신분증을 화면 꽉 차게 보여주세요. 인적사항과 사진이 선명하게 보이게 해주세요. 카운트가 끝나면 자동으로 업로드가 됩니다. 파일이 정상적으로 보내졌다는 안내 팝업이 보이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이제는 면접 문제를 확인할 거예요. 노트북은 화면 우측에, 그리고 스마트폰은 화면 하단에 문제가 게시되어 있을 거예요. 천천히 잘 읽어보고 준비가 되면 녹화 버튼을 눌러주세요.
녹화 버튼을 누르면 안내창이 뜨고 확인을 누르면 녹화가 시작됩니다. 녹화가 시작되면 녹화 시간이 흘러가고 녹화 버튼이 깜빡거릴 거예요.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자신의 생각을 잘 정리하여 답변해 주세요. 그리고 본인의 이름이나 수험번호 등 인적사항을 나타내는 말을 하면 절대 안 됩니다. 녹화 시간은 최대 3분이니까 3분을 넘기면 안 됩니다. 꼭 3분 전에 완료해 주세요. 답변이 마무리되면 다시 한번 녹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파일이 자동 저장됩니다. 마지막으로 업로드 버튼을 눌러서 내가 녹화했던 파일을 선택해 주세요. 여러 개가 있다면 가장 마음에 드는 파일을 선택해서 완료나 확인을 눌러주면 전송이 되었다는 팝업 창이 뜨고 확인을 누르면 면접 끝! 제한 시간까지 반복해서 녹화와 업로드가 가능해요. 그러니 실수를 했어도 다시 정리해서 업로드해주세요. 마감 시간보다 여유롭게 하는 게 좋겠죠? 면접고사 당일에 실수하는 일이 없도록 사전 테스트 기간에 연습용 URL이 전송됩니다. 연습 후 업로드까지 진행해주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내용들을 잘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랄게요. 지금까지 조선대학교 입학처였습니다.